아, 또 여름이네요. 에어컨을 켜자니 전기세 폭탄 맞을 것 같고 끄자니 덥고 습해서 미치겠죠. 특히 아이 있는 집은 강한 에어컨 바람 때문에 감기 걸릴까봐 선풍기를 틀어주자니 또 너무 셀까봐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육아 필수템으로 소문난 파세코 BLDC 선풍기. 정말 그 소문이 맞는지 꼼꼼하게 다 파헤쳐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먼저 다들 BLDC, BLDC 하는데 그게 뭔지부터 간단하게. 쉽게 말해 선풍기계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 선풍기 AC 모터보다 전기세는 확 낮추고 소음이랑 열도 거의 없고 모터 수명은 훨씬 길어진 최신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걸 쓰면 우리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장점부터 바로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장점, 그리고 이 선풍기의 존재 이유, 바로 아기 바람이에요. 지금 1단으로 틀었는데 소리 들리세요? 거의 안 들리죠? 이게 도서관 소음보다 조용한 수준이래요. 이러니 아기가 잘 때 혹은 저희 댕댕이가 쉴 때도 전혀 방해 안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두 번째, 똑똑한 에코 모드. 여기 온도 표시되는 거 보이죠? 실내 온도를 감지해서 알아서 바람 세기를 조절해줘요. 더우면 세게, 시원해지면 약하게. 완전 똑똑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전기세. 이거 소비 전력이 24와트밖에 안 돼서 한 달 내내 틀어도 커피 한두 잔 값도 안 나온대요. 이젠 전기세 걱정 없이 24시간 쾌적하게. 자, 근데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죠. 제가 써보면서 아, 이건 좀 싶었던 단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가장 큰 단점. 이거 절대 손으로 방향 조절하면 안 돼요. 고장난대요. 모든 건 이 리모컨으로만 해야 해요. 저도 모르게 손이 쓱 가는데 깜짝깜짝 놀라요. 이거 진짜 불편해요. 그래서 이 리모컨 잃어버리면 대참사입니다. 꼭 여기 본체 거치대에 보관하세요. 그리고 저소음이라는 말에 속으면 안 돼요. 12단 최고 단계로 올리면 꽤 시끄럽죠. 물론 바람은 세지만 조용한 서큘레이터를 찾는다면 실망할 수 있어요. 가격은 모델마다 천차만별이에요. 저처럼 기본 유선 모델은 6에서 9만 원대, 스탠드형은 9에서 12만 원대. 그리고 캠핑용으로 좋은 접이식 무선 모델은 10만 원 후반대까지 있어요. 조립이랑 청소는 걱정 마세요. 완전 쉬워요. 드라이버 하나면 끝. 5분도 안 걸려요. 바쁜 우리 엄마들한테 이건 진짜 장점이죠. 마지막으로 AS. 고장나면 동네에서 못 고칠 수도 있으니 꼭 정식 AS 센터 1688247에 연락해야 해요. 그러니 품질 보증서 절대 버리지 마세요. 총정리해 볼게요. 파세코 BLDC 선풍기 누가 사면 좋을까요? 어린 아기나 반려동물이 있어서 자극적이지 않은 부드러운 바람이 필요한 분.
전기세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쾌적하고 싶은 알뜰한 분, 잘 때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신 분, 이런 분들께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하지만 나는 무조건 강력한 바람이 최고다 하시는 분, 리모컨 찾는 거 귀찮고 손으로 휙휙 조절하는 게 편한 분은 다른 제품을 알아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여름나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